오늘은 새만금의 서쪽 끝자락, 바다와 땅이 맞닿은 곳 비응도를 찾았습니다. 지금은 육지와 이어졌지만 한때 이곳은 서해 위에 떠 있었던 작은 섬이었어요. 시간이 흘러 산업단지와 방조제가 생기며 섬의 형태는 사라졌지만 그 속에 여전히 바다의 숨결이 남아있습니다. 비응도라는 이름 처음 들으면 조금 낯설죠? 하늘을 나는 매의 섬이라는 뜻이에요. 섬 북쪽의 구름이 마치 독수리가 날개를 펴고 나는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해요. 예전에는 작은 어촌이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늘 바다를 친구 삼아 살아갔죠. 그리고 일제강점기 때는 이곳이 군산 대표 해수욕장으로 전국적인 인기를 끌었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군장 국가산업단지와 새만금 방조제가 만들어지면서 바다는 메워지고 섬의 원형 약 칠십 퍼센트가 사라졌습니다. 주민들 대부분 이주했고 이제는 관광 어항과 마파지길이 그 기억을 대신하고 있어요. 비응항의 중심에는 군산 낚시터미널이 있습니다. 바다낚시, 선상낚시, 유람까지 한자리에서 즐기는 군산 해양관광의 거점이었죠. 그리고 이곳에서 한때 군산의 바다를 누볐던 월명유람선의 선박들도 여전히 정박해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삼 층짜리 대형 유람선들이 고군산군도와 선유도까지 오가며 수많은 여행객을 태웠던 그 시절의 주인공들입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안에 들어섰는데요. 내부는 열려있어 매점이나 매표소 등은 둘러볼 수 있었지만 월명유람선은 코로나십구 이후로 휴업 중인 상태이기에 현재는 따로 출항하지 않는다고 해서 직접 배를 탈 수는 없었습니다. 언젠가 이 배들이 다시 출항해 새만금 바다 위를 달리는 모습을 꼭 보고 싶어요. 군산의 바다는 누군가의 기억이자 또 누군가의 꿈이니까요. 비응항은 이제 군산의 새로운 바다 관문이자 어업과 관광이 함께 숨쉬는 복합 항구로 변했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테트라포드 안전 안내문이 눈에 띄는데요. 지역 주민과 관광객의 안전을 세심히 챙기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어요. 예전엔 단순히 어업 중심이었던 곳이 지금은 관광, 휴식, 문화가 어우러진 공간으로 바뀌었죠. 바다를 메워 육지를 만들고 그 땅 위에 새로운 이야기를 쌓아온 비응도. 이곳엔 사라진 섬의 기억과 다시 시작되는 사람들의 삶이 함께 흐르고 있었습니다. 오늘의 여정 어떠셨나요? 언젠가 월명유람선이 다시 바다를 가르는 날, 그 첫 항해에 저도 함께 타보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